최고. 오늘은 마지막 날입니다. 안녕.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습니다. 거제도에 왜 가는지는 잠시 후에 알려드릴게요. 안녕. 숙소 도착. view를 한번 봐볼까요? 거의 다섯 시간 만에 도착을 했습니다. 이제 해가 지고 있고요. view는 뭐 주차장 view. 저는 이제 쉬고 내일 아침에 다시 카메라를 켜겠습니다. 안녕. 복근운동까지 끝. 오늘부터 총 오박 육일 촬영을 해요. 그래서 오늘 어떨지 너무 기대가 되고 설레기도 하고 많이 떨립니다. 안녕. 저는 이렇게 헤어 메이크업까지 다 받았고요. 지금 숙소에서 대기를 하다가 이따가 시간 맞춰서 내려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이렇게 청청 셋업에 까치머리까지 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쁜 헤어 메이크업 최고. 그럼 이따 촬영 잘해볼게요. 화이팅!
성아야, 에어컨 좀만 낮출 수 있어? 더워서? 어, 지금 화상을 딱 줄래?
여기는 거제도 저희가 육 일 동안 생활했던 숙소고요. 첫날엔 이렇게 바베큐 파티를 했고 이렇게 야외 테이블에서 고기도 먹었답니다. 이렇게 숙소 앞에 보이는 view는 너무 이쁘죠? 그리고 저기로 가면 또 산책할 수 있는 길이 있어요. 러닝도 이렇게 내려가서 뛰었는데 너무 좋습니다. 오늘은 마지막 날입니다. 저희는 짐을 싸고 이제 대기 중에 있습니다. 이제 아마 마지막 인트로도 하고 사진도 찍고 할 것 같아요. 이거 여...
머리 맞대고 이런 일 많냐? 어, 오늘 all black이야, all.
응?
Black이야, all black.
유튜브에 올라가?
안녕.
나중에?
나중에 우리 방송하고 올라가야지. <laughs> 커피 마시러 왔어요. 건우 오빠 없는 카메, 건우 오빠 없는 카멜 커피에 왔습니다.
여기 어딘가요? 번호 없는 카메.
<laughs> 어, 지금.
번호 없는 번호팀.
우리 처음 만났던 어색했던 그 표정 속에 서로 말 놓기가 어려워 망설였지만.
음악 속에 묻혀 지내온 수많은 나날들이 이젠 돌아갈 수 없는 아쉬움 됐네. 이제는 우리가 서로 떠나가야 할 시간, 아쉬움을 남긴 채 돌아서지만 시간 우리를 다시 만나게 해주겠지. 우리 그때까지 아쉽지만 기다려봐요.
어느 차가웠던 겨울날 작은 방에 모여 부르던 그 노랜 이제
기억 속에 묻혀진 작은 노래 됐지만 우리들 맘엔 영원히.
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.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. 함께 했던 시간은 이젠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.
이제는 우리가 서로 떠나가야 할 시간, 아쉬움을 남긴 채 돌아서지만 시간은 우리를 다시 만나게 해주겠지. 우리 그때까지 아쉽지만 기다려봐요.
어느 차가웠던 겨울날 작은 방에 모여 부르던 그 노랜 이제
기억 속에 묻혀진 작은 노래 됐지만 우리들 맘엔 영원히.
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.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. 함께했던 시간은 이젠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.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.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. 함께했던 시간은 이젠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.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은 아니겠지요. 다시 만나기 위한 약속일 거야. 함께했던 시간은 이젠 추억으로 남기고 서로 가야 할 길 찾아서 떠나야 해요.
미치겠다, 정말 이벤트남.
맘엔 영원히.